안동농협이 지난해 종합업적평가에서 전국 천여 농협 가운데 일 위에 선정됐습니다. 종합업적평가는 농협 운영의 모든 분야를 대상으로 하는 가장 권위 있는 평가로 안동농협은 네 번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보도에 김기현 기자입니다.
안동농협의 더햇 식품사업소입니다. 계약 재배한 안동 생명의 콩으로 두부를 만들어 전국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 구억여 원의 매출로 시작해 지난해에는 여덟 배 가까운 칠십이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콩값이 폭락했던 지난해에 팔백여 톤의 콩을 시중가보다 십 퍼센트 이상 비싸게 수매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콩 가격이 많이 떨어졌지만은 저희 안동농협에서는 계약 재배를 통해서 농가 수익 증대에 어느 정도는 기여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동농협 농산물 공판장은 지난해 공판 실적 천억 원을 돌파하며 전국 농산물 도매시장 가운데 거래량 증가 실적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특히 전국 최대의 사과 산지 유통시설로 농산물 수취가격 제고를 통한 농가 소득 증대와 농산물의 안정적인 판로 확보에 한몫을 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안동농협 파머스마켓 역시 대형마트의 잇따른 입점에도 해마다 두 자릿수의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실적을 인정받아 최근 이천십삼 년 종합업적평가에서 지난 이천일 년 이후 네 번째로 전국 일 위에 선정됐습니다.
조합원님들에게 모종에서부터 육묘 공장에서부터 생산 또 수매 또 가공을 통해서 농가 소득을 더 증대하는 그런 사업을 더 할 계획입니다.
안동농협이 지역의 농업과 경제, 금융의 중심이 되는 지역 종합센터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현입니다.